근데 카드를 못 넣죠? 이 샤크덱 만들 때마다 맨날 머리가 하얗게 비어. 내가 뭘 집어넣어야지 이러면서. 내가 뭘 넣어야 될까요? 유패 업. 그냥 어류덱으로 약간 좀 통일을 합시다. 특별한 거 넣지 말고 일단은 제가 어류덱을 통일하려는 이유가 피셔 차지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 피셔 차지 효과가 어류조화 릴리스 효과 발동이다 보니까 얘가 좀 괜찮아가지고 재빠른? 재빠른으로 갈까 차라리? 아싸리 재빠른으로 갈까? 재빠른도 나쁘진 않은데 재빠른만 뭐 파괴되면은 이제 재빠른 와다다다다 하면서 소환시키는 카드다 보니까 재빠른 하기를 덱에서 묘지로 보내기만 한다면 재빠른이 무조건 나와가지고 콤보가 좋은데 재빠른 맘보 맘보가 근데 좋긴 좋아. 왜냐면은 덱에서 어류전장을 묘지로 보낸 다음에 덱에서 재빠른 맘보가 특산시키다 보니까 맘보가 피해를 좀 채우는 데에 있어 되게 고효율을 발휘하는 카드 중 하나거든요. 맘보 덱 해볼까? 맘보 맘보 나왔다! 샤크상의 매직 맘보! 부상이 왜 아직 한 장이에요? 뭐긴 뭐야, 울트라레만 나오고 슈퍼레어가 안 나와서 그렇지 뭐. 여답이 좀 난 페르키온도 두 장밖에 없습니다.
간다.
오, 여기에 나왔다!
나들 발동.
샤크상의 마직 콤보다!
배틀 가라. 샤크드레이크. 이 순간 샤크드레이크의 효과 발동.
어? 이거 괜히 한 것 같은데?
나와라. 뭐 받아라.
이거 괜히 했다! 야, 소환시키면 효과를 무효화시켜야지 망쳐라!
야!
하지만 이 샤크드레이크의 콤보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이 3800의 직공은 참을 수가 없었단 말이야. 어느 누가 이 3800의 직공을 참을 수가 없겠어. 아, 난 죽음을 택하겠네.
간다.
한심.
버밀리온에 나눈 건 불가능할 더. 아백육 안돼! 맘보! 맘보! 아니다, 희망 직룡은 나오도록 하자. 희망 직룡의 나갈 시간이다. 가라 희망 직룡 스파이더 샤크. 희망 직룡의 대사를 외치거라.
넘버즈 37 희망직룡 스파이더
넘버즈 37 희망 직룡 스파이더 샤크. 이런 미친 파괴로 간드라 되겠어.
몬스터 효과
하지만 희망 직룡은 어떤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아.
깨어나라.
그것이 바로 지게 숙명이기 때문이다.
배틀 마지막이다. 희망직룡 스파이더 샤크의 효.
오이? 뭔가 애매하다. <laughs> 이게 뭔가 애매하다.
냥.
이게 저렙에 좀 잘 나오는 특징을 좀 이용할까 차라리? 아싸리 그걸 좀 이용할까? 물속성 좀 상위 티어 몬스터를 좀 집어넣을까요? 이게 어차피 상어의 영역이 그냥 물속성 상위 티어 넣어도 상관없단 말이지. 그냥 물속성만 넣으면 되다 보니까 좀 상위 티어 한 마리 집어넣어가지고 상어의 영역 다 썼을 때 그 대비를 해가지고 릴리스하고 특산시킬 수 있게 해룡신 네오다이달러스를 이런 거 집어넣을까? 아, 그거 좀 에바인 것 같고.
한심.
백야룡에도 넣을까? 나름 백야룡 집어넣으면 이게 묘하게 짜증난데. 이 카드 대상으로 무효 파괴시킬 수 있고 옮길 수 있고. 그냥 그레이돌이랑 직룡이랑 하는 거 어때요? 서로 부활해. 뭐? 그게 돼? 이 카드 전투 효과를 파괴돼 묘지했을 경우 이 카드 이에 자신 묘지에 물속성이라는 대상 발동했을 때 그 모습을 특산하고. 아, 그렇네. 스파이더 샤크 파괴된 다음에 그레이돌 드래곤 소환시킨 다음에 그레이돌 파괴된 다음에 다시 스파이더 샤크 소환시키면 되네. 그 다음에 또 다음 턴 이거 파괴 안 돼 있으면은 스파이더 샤크 그레이돌 스파이더 샤크 이럴 수 있네. <laughs> 좋아, 마음에 들었어. 해주도록 하지. 꿈의 루트구만 진짜.
Thinking time.
아, 3인 가족 딱 막을까? 마음 좋까? 이러면서 뭐 나한테 마법 함정을 견뎌내고 어림도 없지. 나는 그냥 오직 달리는 것뿐이다.
이렇게 보니까 에휴, 슬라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슬라임이요. 어딜 봐서. 자, 보도록 해. 이 그레이드 슬라임의 일반 소환을 성공했을 때 자신 묘지에 그레이돌 몬스터 대상을 두고 그 몬스터를 특산시킬 수가 있다. 이 효과로 특산된 몬스터는 그 같은 레벨의 물종 몬스터를 패에서 특산시킬 수가 있다. 어? 그레이돌 몬스터를 특산시킬 수 있다. 그레이돌 물. 그러네? 그레이돌 드래곤이 소환 가능하네. 좋아, 넣어주지. 그레이돌 슬라임 주니어로 그레이돌 드래곤을 소환시킬 수가 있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주니어랑 다른 물속성 하나 소환시킨 다음에 또 엑시즈 해버리면 되니까 괜찮네. 아니 정 안되면 그레이돌 드래곤이나 아니면 그레이돌 드래곤 주니어 하나 더 소환시킨 다음에 엑시즈 해버리면 그만이고. 아, 그래서 사람들이 주니어를 늘한 이유가 그레이돌 드래곤을 소환시킬 수 있어서 그런 거였구나. 나는 그레이돌 슬라임 주니어를 대체 왜 늘었는지 몰랐었어.
디게이저 세트. 듀얼 타깃 lock on.
론
카드를
Duel 간다.
옌병알 썸브 늘걸 그냥. 단지 넣어야겠다. 야, 재빠른 노빠이 사주는 게 문제다. <laughs> 오케이, 살짝 덱수정. 이거 아이스미러 필요 없다. 이거 아이스미러 줄이고, 이게 어차피 재빠른이 알아서 잘 분리가 잘하니까 굳이 재빠른 믿고 다른 거 욕심 부리지 말고 썸브 넣고 일단은 이게 아이스미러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 내가 넣어버렸네. 과유불급이 돼버렸구만. 이거 단지 꼭 넣고 단지 이 덱은 단지 두 장이야. 이 덱은 뭔지 몰라도 단지는 무조건 두 장이 들어갈 것 같아. 여러분도 인정하시죠? 단지 두 장. <laughs> 일단 덱이 너무 빨리 순환돼가지고 버틸 수가 없어. 회수해야 돼. 무조건 회수해야 돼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아이스미러를 한 장만 넣고 인절까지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으면 이제 썸브 3장 넣고 싶은데 제가 아쉽게도 2장밖에 없으니까 그건 찬밥 가리지 말고 그 다음에 매트 깔아주고. 야, 근데 이거 뭐 좀 될 것 같지 않아요 님들? 이거 묘하게 이게 빨라가지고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묘하게 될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특이점이 온 물속성 덱. 이거 근데 육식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라고 해야지? 코랄 드래곤이나 브리나크 하나 넣어가지고 그걸로 좀 싱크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거 이제 스킬을 쓸 타이밍에 스킬을 안 쓴 다음에 육싱을 하는 거지.
내가 할 차례.
이게 패가 말린 것 같은데 몬스 하나만 하면 일단 이득이고요. 맘보랑 아니면 이제 아기만 나와도 되고요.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 차례를 마치겠어.
맘보 아니면 아기야 돼.
내 턴이다. 드로우.
오, 맘보!
몬스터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다.
일단 아쿠아제트는 싹 다 버리는 형식으로 가자.
내가 할 차례. 패에서 마법 발동.
레 고대의 방식이네. 야, 고대 백룡이다.
나와라.
용용이네. 오홍이. 특이점은 용용.
하얀 영룡의 효과 발동.
마법 함정 지정한 거 바로 효과 발동하도록 할게요. 뭐 아깝긴 하지만.
어설퍼. 리버스 카드다.
안돼, 내 아쿠아제트!
함정 발동.
강제로 변신시키고요.
하얀 영룡의 효과 발동.
넌 쓰지마. 일단 맘보가 전투로는 파괴돼야 돼.
나의
일단 찬밥 가리지 맙시다. 이 덱은 일단은 맘보 덱이기 때문에 백룡 불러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리버스하는 순간에 이제 썬브 날려가지고 튜너몬스터 없애버리고요. 정룡이 나오면 큰일나.
역시나 리버스 카드 오픈.
일부러 제사 파괴할게요.
함정 발동.
이거는 맘보가 파괴되지만 제가 이득이 되고 보기 때문에.
푸른 눈이야. 지금 어설퍼. 산산조각 내라.
어셀퍼.
우레타.
녀석이다.
렉타!
몬스터를 역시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뭔가 됨.
차례를 마치겠다.
<laughs> 뭔가 됨.
내 턴이다. 드로우.
어? 그레이돌 슬라임 주니어다.
뼈까지
뼈까지 씹어먹을 뿐이다. 가자 희망 직룡. 내가 믿을 건 직룡뿐이야. 가자 직룡.
잠들었던 대지와 바다의 힘이 하나가 될 때 깨어나라. 넘버
넘버즈 37 희망 직룡 스파이더 샤크. 뭔가 됨.
바로 그거야.
옹.
엎어둔 카드 오픈.
호홍이.
함정 발동.
난 이걸로 turn end다.
각오하시지.
<laughs> 호홍이.
내 차례다.
괜찮아요. 스파이더 샤크는 파괴가 되면은 묘지존에 재빠른 카드를 소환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못 때릴랭.
간다. 배틀이다. 푸른 눈이야.
아쉽게 되었군.
산산조각나라.
몬스터 효과 발동.
아쉽게 되었군.
멸망을 부르는 우레타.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또로 아이스 미러가 나왔네.
드로우.
오?
간다.
그레이돌 슬라임 주니어 상어의 영역 가라 그레이돌 드래곤.
몬스터를 일반 나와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그레이돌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니 카드 쩔더라.
배틀.
그레이돌의 분노를 받아라.
Direct attack. Turn end다.
이제 그레이돌 드래곤이 먼저 파괴되면
이제 네 턴이다.
차례다.
희망 직룡으로 그레이돌 부활시키면 돼요.
멍하니 서 있지 말라고.
<laughs> 야, 콤보 성공했다. <laughs> 야, 쩔더라. 야, 이거 쩐데. <laughs> 야, 맘보가 이걸 해냅니다. 재빠른 애들이 이걸 해냅니다. 몬스터 10 정도도 되겠는데?
제어해 보이겠어.
뭐지, 왜 세지?
내 상대를
아이고, 패 맞았다.
더 이상 저주 듀얼.
지원!
그럼 내 차례다.
맨날 초반패는 뭐냐 마법 함정만 나오는데 어떻게 몬스터만 나오면 뭐가 이루어지네. 이게 맨날 마법 함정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몬스터 한 장 나오면 뭔가 돼. 아니 이게 맨날 초반패는 망해. 근데 후반에 몬스터 나오면은 일단 이겨.
패에서 지속 마법 발동. 지속 마법 발동.
이해를 할 수가 없어. <laughs> 아 잠깐만, 안돼. 안돼, 저거 관통이 있는 덱이야. 재빠른 애 단점은 관통이란 말이다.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제트를 슬슬 포기할까 그냥?
몬스터를 융합 소환.
제트 덱인데 제트를 포기해야 되나 이거?
난 차례를 종료하지.
간다. 내 턴이다. 드로우!
봐봐, 뭐가 된다니까? 일단 뭔가 돼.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하지만 불세시면 어떨까? 고지면 아무나 지정해보시지.
Turn end다.
그럼 내 차례다. 드로우. 지속 마법 발동.
No no no. 제일 최악은 상대방에게 희망을 주었을 때야.
역시나 리버스 카드다. 함정 발동.
나 이거 까먹었다. 근데 재빠른 효과 되나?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어설퍼.
갑자기 체인 싸움.
리버스 카드 오픈.
<laughs> 가쁜 체인 싸움.
함정 발동.
가쁜 체인 싸움. 오, 아기 효과 안 놓쳐.
역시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 경우야. <laughs> 이거 꼴의 경우야. <laughs> 이거 꼴의 경우야. <laughs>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재빠른 아기는 패택에서 버려지기만 하면 두 장까지 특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 맛이야. 이 맛에 아기를 쓰지. 너무 행복해. 아, 근데 이게 단점이 있으면은 그 융합보상 더 나오면 이거 관통 데미지 받고 죽거든요. 그래서 미리 일단 계약서를 파기하고 그러는데, 아, 근데 그 전에 <laughs> 너무 웃겨, 덱이. 상대 당황했어. 이게 뭔 효과야.
몬스터 효과 발동!
상대 당황했어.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효과 발동!
페룡왕이 나오네. 페룡 효과 뭐였지? 나 까먹었어. 아, 500 올리는구나. 오마야 다지야. 베올프만 안 나오면 솔직히 저는 무섭지가 않거든요.
배틀! 이걸로 공격하지.
옹이
하지만 이 순간
몬스터로 공격!
마보
몬스터 효과 발동!
마보
몬스터를 특수. 하지만 이 순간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매드. 몬스터 계속 유지돼. 안녕, 나 마보야.
자, 공격! 난 차례를
넌 뭐니?
간다!
종료하지.
되게 못생겼구나.
내 턴이다!
따로.
드로우!
Oh shit! Impossible! <laughs> 상어의 영역 가자. 희망직룡 스파이더 샤크.
잠들었던 대지와 바다의 힘이 하나가 될 때 깨어나라 넘버즈
여다가 넘버즈 37 희망직룡 스파이더 샤크.
스파이더 샤크!
여기서 마법카드 매직 콤보다.
난 마법 카드 아쿠아제트를 발동!
희망직룡이다.
배틀! 가라! 스파이더 희망직룡 스파이더 샤크의 효과 발동!
희망직룡 효과 발동.
오버레이 Turn end다!
아직이라고. 간다. 내 차례야.
이럴 때에 대비해서 단질 하나 더 집어넣었지. <laughs> 무려 내 메인에 두 단질한다. 아키야, 난 무려 메인 투단질한다. <laughs> 메인 투단질하고 들어봤나? 합치면 단단질한다. 난 이제 그 팬더가 나눠 이제 안 무섭다. 스파이더 샤크의 공격력이 무려 3600. 굳이 효과를 안 써도 무려 3600으로 니걸 뚜껑 팰 수 있다 이 말이야. 아, 수비로 긴다.
난 차례를
내
<laughs>
종료하지.
턴이다! 드로우!
오, 인절 개꿀.
카드를 덮어두게 배틀이다! 가라!
이제 내가 패 하나만 못 죽이는 순간 너는 이제 즉사할 것이다. 어떨 것이야, 아키? 미길까? 기다릴까? 아무리 그래도 디디디어도 패 두 장 가지고 안 되거든요.
네.
<laughs> 뭐하느냐? 나왔다! 샤크상의 매직 콤보다! 아, 이거, 야, 이거 참을 수가 없네. 아, 근데 아쿠아제트 <laughs> 이게 빼기에는 은근 효율을 좋게 발휘해가지고 얘가 생각보다 근데 효율이 나쁘진 않아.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자면 인절 하나 더 집어넣어서 악이랑 더 연기하고 싶긴 한데 멘토 하나 더 집어넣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상징성으로 이렇게 둡시다. 나왔다 샥 매직 맘보기 때문에 아쿠아제트는 상징성이어가지고 일단 넣는 걸로 하고, 인절 풀렸으니까. 아, 이거 메인 진짜 싸요 님들. 내가 만든 덱 중에서 가장 싸. 잠깐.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 구독 눌러주 있어.